오늘은 봄 농사를 끝내고 더운 여름을 맞이하기 전 명절 단오입니다. 풍년을 기원하는 날인 만큼 비 소식도 있는데요. 먼저 어제 저기압의 영향으로 내리던 비는 대부분 소강 상태를 보이고 있고요. 경북 북부를 중심으로 아침까지 오 밀리미터 미만의 비가 조금 이어지겠습니다. 대기가 다시 불안정해져 오늘 오전부터 밤 사이에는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대구와 경북에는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의 비가 예상되고요. 일부 지역에서는 천둥 번개를 동반해 우박이 떨어지거나 돌풍이 부는 곳도 있겠습니다. 오늘은 어제보다 기온이 조금 올랐습니다. 현재 대구의 기온은 이십일 도, 안동 십팔 도, 포항은 십구 도로 시작해서요. 낮에는 대구 삼십 도, 안동 이십팔 도, 포항은 이십칠 도 보이겠습니다. 내륙을 중심으로 낮에는 뜨거운 햇볕에 기온이 오르며 삼십 도 내외 보이는 곳이 많겠고요. 자외선 지수는 보통에서 높음 예상됩니다. 곳에 따라 매우 높음까지 치솟는 곳도 있겠습니다. 위성 영상 보시면 오늘 전국적으로 중국 중부지방에서 다가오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겠고요. 우리 지역은 가끔 구름 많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대구의 아침 기온 이십일 도, 고령 십팔 도로 시작합니다. 낮 최고 기온은 대구 삼십 도, 고령 이십구 도 보이겠습니다. 현재 구미의 아침 기온 이십 도, 김천 십팔 도로 출발합니다. 낮에는 구미 이십구 도, 김천 이십팔 도 예상됩니다. 이 시각 안동의 기온 십팔 도, 청송도 십팔 도 가리키고 있는데요. 낮 기온은 안동과 청송 모두 이십팔 도로 어제보다 조금 높겠습니다. 포항의 아침 기온 십구 도, 낮 기온 이십칠 도 전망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영 점 오 미터에서 최고 일 점 오 미터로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 주말까지 계속해서 삼십 도 이상의 기온이 이어지겠고요. 다음 주 월요일에는 정체전선의 북상 정도에 따라 비가 내릴 가능성이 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